이 시간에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의 죽음과 살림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에 대한 죽음과 부활에 대한 내용을 함께 담고 있는 내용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 속에서 장사 지낸 지 사흘 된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과 나사로가 죽은 후에 기름을 바르는 것에서 예수님의 장사를 위한 기름 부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에 나타나는 시대적인 배경은 예수님을 믿게 된 많은 유대 백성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끊임없이 말씀과 기적과 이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밝히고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요단강 너머의 베다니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가까운 베다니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그곳에 이방인들까지, 특별히 로마인들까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늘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며 신앙적인 고백도 있지만은 정치적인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는 유대 지도자들도 함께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붙잡아서 제거하려는 속셈을 드러내는 이런 시대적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장, 십일 장 사십오 절로 오십칠 절까지의 내용들이 계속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유대 백성들과 특히 로마 정부가 자신들이 아닌 예수를 선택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제거하려고 사악한 그런 계획들을 짜고 있습니다. 그 악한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이단으로 몰아서 백성들에게 혐오감을 갖도록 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로마 당국에서는 정치적인 위협이 되는 적대적인 인물로 모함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십일 장 앞절에 나와 있는 바로 그 말씀들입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 요한복음에서 수록되어 있는 일곱 가지의 이 표적 중에서 마지막 표적이 된, 되지만 동시에 성경에서 얘기하는 복음적인 가장 극에 달하는 가장 완성된 하나의 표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십일 장이 아니라 앞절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쭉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의 기적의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에 보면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사건이 있습니다. 또 왕의 신하를 고치는 사건이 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 보면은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육 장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육 장에 보면은 물 위를 걸으시는 장면이 있고, 또 구 장에 보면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십일 장에는 오늘 본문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일 절부터 나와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 중심에 우리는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리고 하나님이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 스스로도 하지 않는 것, 소위 말해서 하나님께서 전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내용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예수님 또한 육신을 입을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가지고 사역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눈을 뜨게 하셨을 때 예수님은 그 눈먼 자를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읽은 사 절에 보니까 사 장에 사 절에 나타나는 거 보면 나사로의 죽음도 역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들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이고 또 문화적이고 지적이고 학적이고 또 내용적인 모든 것들을 담아서 그 범위 안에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과 이해 한계를 통해서 나타나는 형상들을 끊임없이 이해하다 보니까 오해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당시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에 과거에는 다 비유로 말씀하시다가 어느 한 순간순간마다 직설적으로 교훈하시는 장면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이렇게 가르쳐도 모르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해도 모르겠느냐, 끊임없이 던지면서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뭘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런 사역을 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십일 장의 내용 전체가 바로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나사로의 죽음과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선지자는 나사로라고 하는 한 사람의 죽음과 다시 살아난 사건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예고들을 끊임없이 던져주고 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그 사실 하나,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대제사장들도 죽은 자를 살리는 예수가 누구인지, 그를 어떻게 왜 살렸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여기에 보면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시는데 사람들은 뭐냐면 그 내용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대상으로 끊임없이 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제거하기로 결심하고 그들이 정반대 일들을 가고 있었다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기뻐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예수를 죽일 생각을 하고 있었던 내용들이 바로 십일 절 앞절부터 끊임없이 나타나는 이 당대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얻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나사로가 병이 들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해서 그를 하나님께서 죽이셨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좀 아이러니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이 뭐길래 산 사람도 죽이는가라는 거죠. 그런데 뒤에 가면 그 내용이 상세하게 그 의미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베다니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남동쪽 약 한 삼, 삼 킬로미터 정도의 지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단어를 끊임없이 사용하면서 나사로와 그의 남매, 그 가족들을 극진하게 대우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일 장 사 절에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나사로는 죽을 병에 걸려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께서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육 절로 팔 절 가운데에 나사로가 병들었다 하고 그 이야기를 예수님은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예수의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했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고 합니까? 라고 만류를 합니다. 예루살렘 곁 베다니에서 베라의 베다니까지는 하루길 정도가 걸립니다. 여기에 보면은 예수님의 사역 속에 예수님의 제자뿐만 아니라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끊임없이 만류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믿음을 가진 믿음의 백성들의 행동은 뭐냐면 끊임없이 예수님의 사역을 제한하고 예수님이 하려는 것들을 끊임없이 막고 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하룻길을 걸어서 베라에 있는 베다니까지 나사로의 집으로 가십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가서 보니까 이미 나사로가 무덤에 들어간 지 삼 일이 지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유대인들이 조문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을 때에 나사로의 가정은 평소 이웃들과 좋은 인연들을 맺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로 이십칠 절에 보니까 당시에 장녀로 상주 역할을 하는 마르다와 예수님 사이에 의미심장한 대화들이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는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 전체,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로 나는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께서 보내준 하나님의 능력자다, 나는 생명을 살릴 수 있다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선언하는데, 그리고 구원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선언에 화답하는 마리아의, 마르다의 고백이 요한복음 전체의 신앙의 고백처럼 함께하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성만 드러내지 현재 나의 모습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내가 갖고자 하는 기적과 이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준비되지 못한 모습들이 끊임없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백성에 대한 믿음은 내 안에 있는데 그것이 현실 세계에서는 도무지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백성을 구원하신 오신 예수의 믿음, 그 말씀 가운데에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적용이 되는데 마르다의 신앙 고백은 본인은 지금이 아니라 장차 올 메시아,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한 기적과 이적에 대한 믿음만 갖고 있지 현재의 믿음은 없다라는 것이죠. 부활과 생명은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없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생명은 헬라어에 보면은 조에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단순히 목숨을 의미하는 푸시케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그것은 본질적으로 다른 의미입니다. 히브리 헬라에서 조에는 신약성경 전반에 걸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을 갖지 못한 자는 마지막 부활에도 동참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생명의 연합도 이룰 수 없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사망이 죄를 범한 사람들을 위해 왕노릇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나 한 분 아담의 혈통을 받지 않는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그는 비록 우리의 범죄함을 인하여 대속의 제물로 사망에 내어준 바 되었으나 영원한 죽을, 즉 썩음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셨기 때문에 이처럼 사망 권세를 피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을 모든 것들을 드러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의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는 성도들이 전할 복음의 주제가 된다라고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나와 있는 예수께서는 초상집으로 돌아가시지 않고 곧바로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관심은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즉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라고 하는 사절을 이루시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에 사랑하셨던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시고 장례를 지냄으로 모든 것이 끝난 상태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이르러서 그의 사람들에게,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돌을 옮겨놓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는데 벌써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마르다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줄 것을 안다라고까지 신앙 고백을 합니다. 형식적인 믿음의 고백을 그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십삼 절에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이십사 절에 마르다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활의 때에는 다시 살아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봉독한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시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마르다인데 정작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려고 하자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고, 냄새가 난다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막아서는 장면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잠시 나의 신앙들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마르다의 모습과 나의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소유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이라고 얘기하고 마르다가 이야기한 동일한 신앙의 고백을 나는 갖고 있습니다. 주일이면 성경을 읽고 교회 나와 신앙을 고백하고 기도를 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또 신앙을 고백하는 결단의 시간을 갖고 한 주간 승리를 외치면서 담임 목사님의 축복 기도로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면서 교회의 마당을 밟고 세상 속으로 바쁘게 걸어갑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겠다고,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답게 살겠다고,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영향력 있는 크리스천이 되겠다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면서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열정을 다해서 살겠다고 결심하고 목장에서 함께 나누고 결단의 기도를 하고 비전을 향해서 또 나아갑니다. 그러나 마르다처럼 먼 훗날에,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뤄줄 것을 알고 있는데 그것을 어느 믿음 좋은 권사님의 신앙이고 장로님에게만 일어나는 것이고 목사님에게만 일어나는 것이고 신실한 사람들에게만 가끔 일어나는 기적일 뿐이지 나의 삶에 나타나는 것과는 별개처럼 생각하는 것이 혹시 아닌지, 혹시나 형식적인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내가 남들에게 눈치 보면서 아멘 하십니까? 믿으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라고 형식적인 믿음으로 아멘만 고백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지 못하는 삶이 나의 삶이 아닌가. 늘 남들의 신앙 고백만 듣고 그에게서 힘만 얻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샘을 얻는 것처럼 알기는 알지만 막상 머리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고 너무나 많은 신앙의 부딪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된 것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이 땅에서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답게 사는 것을 정말 불가능한 것처럼 그냥 믿음의 액세서리 하나 들고 세상 사람들에게 신앙이 무엇입니까? 종교가 뭡니까? 그러면 그냥 기독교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고 얄팍한 신앙으로 우리는 살고 있지 않는가? 우리 중에는 돌을 옮기라는 말로 나사로를 살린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돌을 옮기려고 하는, 돌을 옮겨라라고 하는 것을 네가 가서 나사로를 살려라라고 착각하면서 그 믿음의 범위 안에서 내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담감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나는 어렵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미 냄새가 납니다. 라고 하는 말로 그 모든 소리들을 못 들은 것처럼 스스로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뜻, 우리의 작은 머리로 판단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능력을 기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자 하는 일을 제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마르다의 말처럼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부활의 때는 다시 살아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 훗날의 믿음으로 날마다 전쟁 같은 이 세상에서 세상의 삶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날마다 만나는 큰 산 같은 장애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위기를 만나서 밀어제치고 가야 하는 이때에 벌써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벌써 실패의 냄새가 납니다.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을 막아서면서 제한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왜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없는지, 왜 남들의 기적과 이적, 나의 남들의 신앙 고백만 듣고 살고 있었는지 그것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어느 누구도 아닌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령을 하시고 계십니다. 나는 이런저런 핑계로 거부할 곳이 있지 않는지, 사람이 죽은 후에 장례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러나 예수님은 돌을 옮겨놓으라고 명령하시면서 산 사람이 아니라 죽은 사람조차도 살려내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불가능함이 없은 그 능력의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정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무, 무, 무덤을 막아놓고 있는 돌을 옮겨놓을 수 있는 것, 그 정도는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죠. 그러면 자신에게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입술에 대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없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은 사람에게 불가능한 일을 하지 말라고 하라고는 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할 수 있는 것만 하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이레 평화 기도에서 우리에게 복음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입술을 열기만 하면 됩니다. 간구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마저도 핑계를 대지 않고 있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죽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으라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무덤에 놓인 돌을 치우라는 말씀에 의문을 제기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라고, 사람에게 불가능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가능하게 하시면 하나님의 경배를 받으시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수단과 방법이 끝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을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시간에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옮겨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께서도 말씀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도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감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을 옮겨놓은 무덤 앞에 기도하신 후에 예수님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나사로야 나오라고 큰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가 살아서 나옵니다. 주님의 말씀에 선포되면 나사로가 같이 에스겔 마른 뼈도 살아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드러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염원인 한반도의 통일, 인간적으로 방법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남북 최고 지도자도 만났고 세계 최고 지도자 미국 대통령도 만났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때에 어쩌면 한반도의 통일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에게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능한 것입니다. 한반도의 통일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거라고 분명히 우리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 바로 그것을 믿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사로가 무덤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고 또 그 생명을 살리는 순종의 삶을 우리를 통해서, 우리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인공으로 주님은 우리를 세워주시고 그 주인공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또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경의 성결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성결이란 것은 거룩한 구별로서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속죄의 제물이기 때문에 성경의 성결의 원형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원한다면 몸과 마음을 청결하게 만들어 가야만 합니다. 산상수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이 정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을 쫓아내셨습니다. 그 또한 예수님의 성전을 정화하는, 성결케 하는 작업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인생의 혼탁함을 나타낸다라고 얘기하시면서 그럴 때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외식하는 종교자들을 꾸짖으시면서 외식하는 자들, 독사의 자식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음의, 몸과 마음이 성결할 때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성결한 마음과 몸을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소통하면 어둠이 떠나고 성결한 마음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이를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사로의 남매들은 저마다 자신만의 위치에서 성결한 삶을 살아갔고 또 그것을 유대 모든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그 성결한 삶 때문에 미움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을 말합니다. 바로 유대인들은 이들에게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납득시키는 나사로를 미워했고 또 끊임없이 예수를 따라다니는 나사로의 남매들을 미워했습니다. 오늘날도 예수 안에서 성결하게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서 박해를 받게 됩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 것이라. 다시 살려주신 예수님을 따르는 나사로처럼 우리도 구원의 기적과 주의 말씀을 전하는 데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사로의 가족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마리아는 늘 예수의 발 앞에서 앉아서 말씀을 듣는 데 전념했습니다. 그리고 마르다는 항상 그리스도를 위해서 바쁘게 일을 하며 봉사를 했습니다. 나사로는 간증을 통해서 전도하며 날마다 다른 사람들을 예수께 인도하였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주님 안에서 동일해야 됩니다. 마리아처럼 예배의 삶, 마르다처럼 봉사의 삶, 나사로처럼 전도와 행함의 삶들을 끊임없이 우리는 해야 되고 그들을 닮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을 들은 말씀, 돌을 옮겨나가고 말씀하십니다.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순종하면서 성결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주님은 반드시 반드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나의 시간을 옮겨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